다음은 국가안전기획부장과 대한민국 통일건국회 회장이신 권영해 국가근로회의 공동의장님의 추모사가 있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6월이 되면 곳곳에서 호국보훈의 달 기념, 추모 등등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헌신하신 분들을 위한 추모 행사가 있습니다. 저는 최고의 추모, 최대의 추모는 무엇인가? 바로 오늘 이 자리 같으면은 다부동 전투에서 여러분들 보시기에 오른쪽으로 있는 328 고지와 유학산, 이곳에서 15번이나 서로 뺏고 뺏기는 전투를 통해서 수많은 장병들이 전사를 했습니다. 그 중에는 30대 그리고 20대 꽃다운 나이에 산화된 영혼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의 소원이 무엇이었겠습니까? 그분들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30대, 20대에 그 귀한 생명을 바쳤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희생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분들의 빚진 자들입니다. 무엇을 빚졌느냐? 생명을 빚졌습니다. 돈과 물자에 대한 빚을 졌다면 갚을 수가 있습니다. 생명의 빚은 뭘로 어떻게 갚을 것입니까? 저는 이것은 그분들이 다 하지 못한 삶을 우리가 삶을 통해서 그분들의 뜻을 생각하면서 매일매일 자기가 하는 일에서 헌신하는 것이 우리가 그분들을 정말 진정으로 추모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마디만 요약해서 말씀드리고 추모사를 마치겠습니다. 우리는 과거의 역사에서 교훈을 찾아야 합니다. 6.25가 왜 생겼던가? 왜 한 달 만에 여기까지 밀려와서 낙동강선에서 최후의 방어선을 구축하지 않으면 안 됐던가? 그 원인을 알아보고 교훈을 찾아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은 미래의 역사입니다. 미래 역사를 살고 있는 우리가 오늘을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것을 결단하는 것이 바로 진정한 추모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